안녕하세요. 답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미리 카페에서 공지가 있었나요? 박서진 가수와 한일가왕전 멤버 전원의 서울 콘서트가 개최된다는 소식이 올라왔으나 오늘 오후 삼 시부터 티켓 예매가 이루어졌는데요. 벌써 매진된 것으로 보입니다. mbn 한일 음악국가대항 프로그램 이천이십오 한일 가왕전이 이번에는 콘서트로 팬들과 만납니다. 한일 정상급 가수들이 출연하는 이천이십오 한일 가왕전 콘서트가 오는 십일월 팔일과 구일 양일간 총 사 회 서울 경희대학교 평화의 전당에서 개최됩니다. 이번 공연에서는 방송에서 보여준 감동의 무대들과 함께 콘서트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특별 무대가 마련되며 양국의 명곡을 새롭게 재해석해 색다른 감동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박서진, 진해성, 에녹 등의 정상급 가수들이 출연합니다. 특히 프로그램이 높은 인기를 얻고 있는 만큼 한국은 물론 일본을 비롯한 글로벌 팬들의 뜨거운 관심이 기대됩니다. 서울 공연을 시작으로 대구, 광주에서 투어를 이어갈 예정이며 지역별 티켓은 순차적으로 오픈됩니다. mbn 이천이십오 한일 가왕전은 현역가왕이의 톱칠과 현역가왕 재팬의 톱칠이 양국을 대표해 자존심을 걸고 맞붙는 세계 유일의 한일 음악 국가대항전입니다. 앞서 열린 현역가왕 콘서트 시리즈가 매회 큰 반향을 일으킨 바 있어 이번 무대에도 기대가 모입니다. 한편 이천이십오 한일 가왕전 서울 콘서트 티켓은 이십육일 오후 삼 시 예매처 엔오엘 티켓과 티켓링크를 통해 오픈됐습니다. 너무 갑작스럽게 정보를 입수하다 보니 한 발 늦었습니다. 죄송하다는 말씀드리면서 앞으로 개최될 지방 콘서트 소식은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많은 관심과 변함없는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편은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